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가운데 큰 은혜를 누리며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 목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잠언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 잠언의 말씀으로 계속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월에 접어들면서 시동을 위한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어, 잠언을 계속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어, 제가 잠언을 설명하고 있노라면 마치 제가 이 잠언 말씀에 나온 모든 지혜를 다 마스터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듯한 그런 착각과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음, 뭐 당연히 그렇진 않죠. 저는 물론이고 이 잠언의 말씀을 완전히 다 듣고 알고 완전하게 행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잠언의 말씀은 우리 모든 사람이 서로 깊이 묵상하고 또 서로에게 자신이 깨달은 바를 열심히 알려주어야 하고요. 또 당장에 우리의 지혜가 완전해지진 않겠지만 자꾸만 그 의미를 마음에 새기고 삶으로 살려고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 이 지혜의 말씀이 내 삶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늘의 지혜가 내게 입혀질 것을 소망하며 오월과 유월에 주시는 이 잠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새기게 되길 축복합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우리 본문 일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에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아, 속이는 저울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저울을 속이는 행위를 말하는 것이죠. 어, 얼마 전에 인터넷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군 사건이 있었습니다. 한 유튜버가 올린 영상 때문이었는데요. 어, 그가 어떤 수산시장에 가서 병어를 구입하는 과정을, 어, 카메라에 담았는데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 병어를 이 점 오 킬로그램짜리로 속여서 파는 유튜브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예, 소위 저울치기 수법이라는 건데 저울을 속이거나 또는 생선 담는 바구니의 무게를 속여서 파는 것이죠. 킬로당 몇만 원씩 하는 활어를 그런 식으로 속인다면 그동안 부정하게 챙긴 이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속아왔을까요? 그 상인들은, 어, 관행이다, 나만 그런 게 아니다, 다 그렇게 했다 얘기를 하겠지만 하나님은 그 속이는 저울을 미워하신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미워한다라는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신을 섬기고 우상을 들여왔을 때 그 혐오를 표현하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 정직하지 못한 이익을 얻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가증한 것이고 하나님이 얼마나 싫어하는 것인지를 잘 아시겠죠?
그와 반대로 하나님은 공평한 추를 기뻐하십니다. 공평한 추는 어쩌면 당연한 것이죠. 당연히 공평한 추를 써야죠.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부정을 저지르는 가운데 끝까지 나만 홀로 정직함을 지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정직하지 않은 저울을 이용해서 돈을 번다면 그 이익을 취하는 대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살 테고, 정직한 추를 사용하는 사람은 큰 돈을 벌지 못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끝까지 경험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그렇게 끝까지 정직을 지키며 공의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을 너무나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자, 이 절 말씀을 보시죠. 교만이 오면 욕도 온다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욕이라고 번역을 했지만 진짜 입에 담지도 못할 성적인 내용이 담긴 욕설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이런 단어를 사용해도 되나 싶을 정도의 단어인 것이죠. 그만큼 솔로몬은 교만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에 대해서 충격요법을 사용하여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너 교만하면 삐 같이 온다. 자만하면 너 삐 되는 거야. 이런 수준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다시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다 가르칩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계속 발견했듯이 지혜와 겸손은 늘 한 세트로 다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겸손이 있는 곳에 지혜가 임하고 지혜로운 자는 겸손하게 행동합니다. 무엇이 먼저랄 것도 없이 그 둘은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인 것이죠. 자, 삼 절부터는 정직한 자와 사악한 자를 비교하는 구문이 연속해서 등장을 합니다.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한다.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고 공의는 죽음에서 건진다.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여러분, 악인이 자기의 길로 간다는 것은 지혜가 없는 상태에서의 가는 그 모든 길은 패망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멸망으로, 심판으로 향하는 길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해서, 그래서 우리의 죄를 용서받지 못했다면 우리도 악인의 범주에 속하여서 영원한 심판을 마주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 자비와 은혜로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이 어둡고 더러운 세상 가운데 우리 스스로 거룩을 지키고 살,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간혹 인사청문회라는 것을 보게 되죠. 어, 정부의 고위직 인사를 뽑을 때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도덕적으로 검증을 하는 것입니다. 세금을 낸 내역이며 부동산 소유며 자녀 교육, 사람은 인생의 모든 기록을 다 꺼내 들고 어, 검토하기 시작합니다. 참 늘 느끼는 것이지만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없다라는 말이 실감이 날 정도이죠. 어쩜 하나같이 다 뭐가 그렇게 걸리는 게 많은지, 어, 저 사람 참 청렴하다, 아, 저 사람 참 잘 살아왔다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쉽게 청문회를 통과한 사람은 청문회가 도입된 이후로 어, 정말 몇 명 보질 못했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은 간신히 간신히 통과해서 공직에 오르게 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지은 죄가 너무 많이 들통나서 관직이고 뭐고 그냥 망신살만 그냥 심하게 뻗치고 백지화시킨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방금 읽은 육 절이 예, 딱 그런 케이스인데요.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진다. 결국에 의를 추구하고 부끄러움 없이 정직하게 살아간다면 그렇게 살아갈 당시에는 아, 나만 이렇게 산다고 뭐 세상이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나만 늘 손해보는 것 같고 정직이 밥 먹여주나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결국 그렇게 끝까지 의를 추구한 사람이 평생 마음의 평강을 누리며 높임을 받게 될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우리의 손주들에게도 그런 정직과 성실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냥 마지못해 간신히 법을 지키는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수준의 그런 의로움과 자비와 양선을 갖춘 아이들로 자라도록 말이죠. 이제 앞으로는요, 지식이 남보다 좀 더 뛰어나거나 뭐 영어, 영어 몇 마디 잘하는 것이 그렇게 크게 메리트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수학적인 능력, 과학적인 능력이 크게 각광받기 어려울 것입니다. 왜냐? 지금 사는 이 세상도 손안에 휴대폰 하나면 모든 지식과 다 연결돼 있고 복잡한 계산이며 뭐 세계의 모든 언어로 통역이며 번역이며 다 할 수 있는데 개인의 지식 하나하나가 뭐 그렇게 큰 메리트가 있겠어요. 다 거기서 거기죠. 하지만 정직하고 성실하고 남을 위할 줄 알고 매사에 지혜롭게 말하고 착한 행동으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사람이 된다면 그런 사람이야말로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별과 같이 빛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수학학원, 영어학원 다 좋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자라고 있는지, 하나님의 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잘 배워가고 있는지를 살펴야 하는 것이죠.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는 점점 더 그런 훌륭한 인격과 성품을 가진 사람이 너무나도 귀하게 될 날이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의인과 악인이 내뱉는 말, 아, 특별히 이 말에 어떤 영향과 어떤 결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험담하는 사람, 남의 비밀을 누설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이웃을 망하게 하고 사는 성읍도 무너뜨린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지만 정직한 자가 사는 성읍은 그 삶으로 인해 그 사는 성읍도 다 같이 부흥 발전하게 됩니다. 남의 비밀을 잘 숨겨주고 입을 많이 놀리지 않고 잠잠한 것이죠. 그 결과 십 절 말씀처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게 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기 전에 사람들한테 이미 그 심판을 다 받게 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이 솔로몬이 쓴 잠언의 특징을 이야기하면서 솔로몬의 잠언은 반의어적인 평행법을 구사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 본문만 해도 반의어적 평행법이 얼마나 많이 쓰였는지 모릅니다. 지혜로움과 어리석음, 정직함과 사악함, 의인과 악인, 이것을 계속 어, 대조해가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우리는 물론 지혜롭기를 바라고 정직하길 바라고 의인으로 여겨지길 바랍니다. 우리의 그런 바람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진단입니다. 진단. 나는 마이너스 십에서 영 그리고 플러스 십 이렇게 스케일로 봤을 때 나는 어디쯤 머물고 있는가? 내가 처한 좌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위에서 점점 더 선한 쪽으로 옮겨가려는 구체적인 결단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냥 이 잠언의 말씀을 듣고 막연한 바람과 소망을 하기보다는 구체적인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하고 있는 이 잠언의 말씀으로 내 스스로를 진단하고 지혜롭고 선한 방향으로 변화되어가는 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지혜롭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축복합니다.